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주한다. 우리나라 국민건강보험제도에 따라 보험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일. 이십 세 대학생의 시력 고정술, 이. 삼십 세 직장인의 어깨 도수치료, 삼. 사십 세 직장인의 일반 건강검진, 사. 오십 세 직장인의 대상포진 예방접종, 오. 육십 세 자영업자의 진단서 발급 비용. 뭐 미사여구 떠나서 시력 고정술, 도수치료, 일반 건강검진, 예방접종, 또 진단서 발급 비용, 이 중에서 이 건강보험 제도에서 보험으로 해주는 게 뭐예요? 정답 삼 번 일반 건강검진입니다. 사십 세 이상이니까 건강검진은 해줄 수가 있다 이거예요. 시력 고정술, 뭐 라식 라섹 아닙니까? 이거는 개인이 부담해야 되잖아요. 어깨 도수치료, 제가 지금 받고 있는데 이거는 실비에서는 되지만 건보료에서, 건강보험 제도에서 해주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대상포진 예방접종? 이거는 사실 되더라고요. 현실에서는. 현실에서는 이거 오십 세 이상 대상포진 예방접종 이 보험 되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일단 삼 번이 답이 너무 유력하니까 삼 번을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진단서도 다 발급 비용 받죠? 우리나라 건강보험제도 강제적 가입 방식이라서 안 낼 수가 없어요. 직장이냐 지역이냐 이 두 가지로 무조건 냅니다. 보험료는 차등 부과되고 혜택은 균등하다. 이 말이 뭐예요? 보험료 만 오천 원 내는 사람 있고요. 오십만 원 내는 사람 있고요. 오백만 원 내는 사람 있습니다. 맥스가 오백이었나? 육백이었나? 재산이 좀 있고 월소득, 연봉이 높으면은 많이 냅니다. 보험료는 따르게 내는데 일반 의원 가면은 그 기본적인 비용 몇천 원 내는 건 다 똑같거든요. 혜택은 균등해요. 내가 보험료 한 달에 백만 원씩 낸다고 병원 가서 브이아이피 대접 못 받아요. 보험료의 차등부과 혜택은 균등하다. 이게 그 말입니다. 사회 공동의 연대 책임을 통한 소득 재분배의 효과 때문이에요. 사회 공동의 연대 책임. 돈 좀 많이 버는 니네가 연대 책임을 가지고 돈 없는 사람 것까지 내, 이거예요. 그래서 소득을 재분배한다. 공평하게 이 서비스를 균등하게 받게 한다. 이 얘기입니다. 물론 보험이 되는 부분만요. 보험이 안 되는 부분은 내가 뭐 브이아이피 일 인 병실에 갈 수도 있고 수술도 조금 더 비싼 걸로 할 수 있고 초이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이 됐을 때 거의 다 비슷하다 이 얘기예요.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 둘로 나뉘는데 무조건 돈을 낸다. 그래서 강제적이다 이거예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지불하는 제삼자 지불제도다. 왜? 병원비가 우리가 내는 그 금액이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외래 삼십 퍼센트, 입원은 한 이십 퍼센트가 본인 부담금이라고 하네요. 이 퍼센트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과거는 뭐 이십 퍼센트였는데 외래가 삼십 퍼센트로 오른 거라서 어, 우리가 이 금액을 다 내는 게 아니에요. 이 어디서 따로 내줍니다. 그게 어디예요? 건강보험공단. 왜? 건보료 맨날 내니까, 달달이 내니까. 제삼자 지불제도, 보험자와 피보험자라는 이 의미를 조금 구별할게요. 어떤 게 공단이고 어떤 게 국민일까요? 보험자, 보험사로 생각하세요. 보험회사.
요거는 공단이고요. 피보험자, 이게 국민입니다. 국민이 피보험자예요. 강사가 교육자, 학생이 피교육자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험자가 공단이고 피보험자가 국민입니다. 국민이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피보험자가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일부만 부담하고 의료기관이 진료비를 보험자에게 청구하면 의료기관이 진료비를 공단에 청구하죠. 그러면 공단이 이를 지불하는 게 제삼자 지불 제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외래는 삼십 퍼센트, 입원은 이십 퍼센트만 낸다라는 거. 우리나라 국민건강보험제도의 특징은 보험료의 부과 수준에 상관없이 균등한 보험급여를 받는다. 여기서 급여가 월급이에요? 아니죠. 서비스, 혜택입니다. 파킨슨 병으로 진단받은 육십팔 세 노인이 자신의 집에서 신체 활동과 가사활동을 지원받고자 할 때 해당하는 장기 요양급여는 집에서 받는 것이 키워드입니다. 일. 방문 요양, 이. 방문 간호, 삼. 단기 보호, 사. 주야간 보호, 오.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일 번 방문 요양이죠. 집에서 받는 서비스 재가급여예요. 신체활동과 가사활동을 지원받는다. 집으로 요양보호사가 와가지고 신체활동도 도와주고 집안일도 도와주는 것, 이게 바로 방문 요양입니다. 장기 요양급여에 세 가지가 있어요. 재가급여, 시설급여, 특별현금급여가 있습니다. 재가급여, 방방방 주단, 방, 방문 요양, 방, 방문 목욕, 방, 방문 간호, 주, 주야간 보호, 단, 단기 보호입니다. 방문 요양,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방문해서 한 세네 시간 돌봐주는 거예요. 신체활동과 가사활동을 도와준다. 신체활동에는요, 목욕, 배변, 머리 감기, 옷 갈아입히기 이런 게 있어요. 또 가사활동에는요, 취사, 청소, 생필품 구매, 주변 정돈 이런 것들을 도와주는 게 방문 요양이에요. 재가급여는 말 그대로 대상자가 집에 있고 집에 머물면서 누군가가 와서 도와주는 게 재가급여입니다. 있을 채 집가, 집에서 받는 서비스예요. 여기서의 급여는요, 월급이 아닙니다. 서비스 또는 혜택입니다. 방문 간호는 중요한 키워드가 뭐예요? 의사의 지시에 의해서 방문 간호사, 방문 간호조무사가 방문하는 것입니다. 방문 간호조무사 어떻게 하면 되죠? 삼 년 경력 있고요. 교육 한 일 년 받아야 돼요. 보건복지부 장관이 지정한 교육기관에서 한 칠백 시간 이수해야 됩니다. 주야간 보호는요, 일정 시간 동안만 기관에 보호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daycare 센터. 아침 한 여덟, 아홉 시에 가서 오후 다섯 시에 끝납니다. 그 차가 데리러 오고 또 데려다 주죠. 일정한 시간만 보호한다. 일정 시간 주야간 보호고요. 일정한 기간을 보호한다. 단기 보호예요. 한 달은 뭐 삼십 일 정도 되는데 이 중에서 구 일 이내로만 장기 요양 기간에 맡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일 중에서 구 일 빼면은 이십 며칠은 집에 있으니까 재가급여가 되는 거예요. 이십 며칠은 집에 있으니까. 수급자를 월 구 일 이내로 장기요양기관에서 보호하며 신체활동 지원을 제공하는 재가급여의 종류는 단기보호예요. 그 밖의 서비스는요, 기타 재가급여라고 하는데 복지용구를 대여하거나 구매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 전동 휠체어, 수동 침대 이런 거 비싸거든요. 어, 일정 금액만 본인 부담금으로 내고 나머지 이제 대여받을 수가 있다 이거예요. 시설급여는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입소자가 구 인 이내이면서 하면은 노인요양 공생, 입소자가 십 인 이상이면서 하면은요, 노인요양 시설입니다. 규모로 나뉘는 거예요. 한 다섯 명에서 아홉 명만 이렇게 좀 소규모로 그룹 홈처럼 사람을 돌본다? 노인 요양 공생이고요. 열 명, 스무 명, 삼십 명 우리가 알고 있는 요양원은 노인 요양 시설입니다. 노인 요양이라는 이 네 글자는 무조건 들어가요. 노인 요양이란 말이 없이 노인 공동생활가정, 이건 완전히 다른 뜻이 되거든요. 특별 현금급여, 특별히 현금을 준다 이거예요. 비비비, 가족요양비, 특례요양비, 요양병원 간병비. 가족요양비는요, 섬이나 벽지, 오지 등의 이런 외진 곳에 장기 요양기관도 현저히 부족하죠. 요양보호사도 거의 없죠. 가족으로부터 이 상당한 서비스를 받았을 때는 특별히 현금 준다. 이게 바로 가족요양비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또 여러분이 원하는 내가 요양보호사 따서 우리 부모님 돌봐서 돈 받는 거, 그거는 가족요양급여예요. 가족요양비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건강보험의 특징은 일. 운영기관은 행정안전부이다. 이. 개인의 선택에 따라 임의 가입한다. 삼. 가입자가 보험료의 전액을 부담한다. 사. 개인의 건강 위험 정도에 따라 보험료가 결정된다. 오. 보험료의 부과 수준에 상관없이 균등한 보험급여를 받는다. 오 번이죠. 우리나라 건강보험료는요, 보험료의 부과 수준에 관계없이 균등한 보험급여를 받는다. 보험료 만 오천 원 내는 사람 있고요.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내는 사람 있습니다. 하지만 균등한 서비스를 받는 거예요. 운영기관은 행정안전부예요. 건강보험공단이에요. 우리가 건보료를 어디다 내요? 공단에다 내잖아요. 또 개인의 선택에 따라 임의 가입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거 무조건 강제 가입이죠. 그래서 사회보험제도입니다. 강제 가입이기 때문에 건보료 엄청나게 뛰죠. 그쵸? 가입자가 보험료의 전액을 부담한다? 아닙니다. 본인 부담금 어, 일반 외래 삼십 퍼센트죠. 입원은 이십 퍼센트죠. 나머지는 공단에서 내준다. 개인의 건강 위험 정도에 따라 보험료가 결정된다. 돈이 얼마나 있냐, 재산에 따라서 연봉이나 이 재산 수준에 따라서 보험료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건강보험 제도 이거 중요하죠. 국시 거의 매번 나오는 별 다섯 개짜리예요. 강제적인 가입 방식이다. 내가 원하지 않아도 대한민국에 사는 한은 돈을 그냥 내야 돼요. 건보료를. 어, 그래서 뭐 이렇게 해외에 몇 달 있으면은 건보료 안 내고 이런 거 돼서 해외에 몇 달씩 이제 사는 분도 있잖아요. 그쵸? 보험료의 차등 부과, 혜택은 균등하다.
돈이 많이 버는 사람들이 더 많이 내요. 하지만 혜택은 똑같다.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조금 불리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그게 바로 사회공동의 연대책임을 통한 소득 재분배의 효과예요. 돈 많이 버는 사람이 많이 내고 어, 가난한 사람들 좀 도와줘라. 그래서 소득을 재분배해라 이거예요. 보험료는요, 직장 가입자와 지역 가입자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강제로 내는 거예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지불하는 제삼자 지불제도. 우리가 평소에 건보료를 내기 때문에 어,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는 본인 부담금이 삼십 퍼센트죠. 외래에서는 제삼자 지불제도가 뭐예요? 피보험자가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일부만 부담하고 의료기관이 진료비를 보험자에게 청구하면 보험자가 이를 지불하는 유형이다. 보험자와 피보험자가 있습니다. 교육자와 피교육자가 있어요. 교육자는 강사, 피교육자는 학생이었죠. 보험자는 공단이고요. 피보험자는 가입하는 국민이에요. 국민이 피보험자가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삼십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만 일부만 부담하고 의료기관의 진료비를 이 공단에 보험자에게 청구하면 공단이 보험자가 이를 지불하는 유형. 우리가 평소에 건보료를 냈기 때문에 나머지는 공단에서 어, 내준다. 이게 바로 제삼자 지불제도예요. 우리는 조금만 내고 나머지는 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낸다. 이거예요. 의료인이 환자를 진료할 때마다 진찰료, 검사비 등을 각각 산정하여 진료비를 청구하는 제도는 일. 봉급제, 이. 인두제, 삼. 총액예산제, 사. 포괄수가제, 오. 행위별수가제. 행위별수가제죠? 이런 문제는 무조건 맞으셔야 돼요. 진료할 때마다 돈 내는 거, 행위별로 돈 매기는 거, 행위별 수가제입니다. 우리나라 진료비 지불제도 포괄수가제랑 행위별 수가제 두 개밖에 없어요. 하고 있는 거는요. 그래서 맨날 행위별 수가제와 포괄수가제만 국가고시에 나오다가 인두제가 딱 한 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행위별 수가제 사후 보상이라는 말로 나와도 아셔야 돼요. 사후, 일이 끝난 이후에 돈을 낸다. 사후 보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채택하고 있는 제도 행위별 수가제. 환자들이 진료할 때마다 진찰료, 검사비, 처치비, 약품비, 치료비를 냅니다. 각각 따로 매긴 뒤 합산해서 진료비를 사후에 일 다 끝난 이후에 청구하는 게 행위별 수가제예요. 대학병원 가보세요. 검사할 때마다 돈 내잖아요. 그게 바로 행위별 수가제입니다. 장점, 의료의 질이 높아요. 단점, 돈이 많이 나와요. 과잉 진료할 수 있죠? 의료비가 상승한다. 행정적으로 복잡하다. 여기 가서 엑스레이 찍고 저기 가서 피검사하고 저기서 심전도하고 여기서 또 교수 만나러 가야 되고 행정적으로 복잡하다. 과잉 진료에 우려는 있다. 하지만 저는 행위별 수가제가 좋습니다. 포괄수가제. 포괄로 수가를 매기는 제도입니다. 일곱 개의 질병 군별로 미리 책정된 일정액의 진료비를 지급한다.
과잉진료의 가능성이 낮죠. 예를 들어서 일곱 개의 질병군은 뭐 보험 진료비 요것만 받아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비보험 진료까지는 본인들이 선택하는 거니까 더 많이 낼 수는 있지만요. 일곱 개의 질병, 백내장, 수정체 수술 같은 말입니다. 수정체 수술로 나와도 백내장이구나 아셔야 돼요. 편도, 아데노이드 수술, 또 충수절제술, 맹장수술이죠. 탈장수술, 자궁이나 자궁부속수술, 제왕절개, 또 항문수술, 치질입니다. 그러니까 백내장, 눈이에요. 맹장, 또 제왕절개, 치질수술 정도만 기억하세요. 이게 바로 포괄수가제입니다. 포괄수가제는요, 이 질병에 대해서는 보험 진료비를 묶어놨어요. 그래서 그 이상 보험 청구에도 안 나온다는 거예요. 하지만 비보험 진료로 뭐 수액도 맞고 뭐 무통주사도 맞고 이러면 그 돈을 우리가 더 내는 거지만요. 국민건강보험 가입자인 여성이 제왕절개 분만 후 합병증 없이 태어나는 경우 적용되는 진료비 지불 보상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제왕절제 했기 때문에 일단 포괄수가제고요. 의료비용을 사전에 예측할 수가 있다. 대략 얼마 나오는지 보험 비용은 예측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과잉진료 가능성이 낮죠? 사전에 혜택되는 이 보험되는 진료비는 요 정도이다 알려주니까요. 그래서 사전 결정 방식, 사전 보상 제도입니다. 우리나라 국민건강보험제도에 따라 보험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일. 이십 세 대학생의 시력 고정술, 이. 삼십 세 직장인의 어깨 도수치료, 삼. 사십 세 직장인의 일반 건강검진, 사. 오십 세 직장인의 대상포진 예방접종, 오. 육십 세 자영업자의 진단서 발급 비용. 뭐 미사여구 떠나서 시력 고정술, 도수치료, 일반 건강검진, 예방접종, 또 진단서 발급 비용. 이 중에서 이 건강보험 제도에서 보험으로 해주는 게 뭐예요? 정답 삼 번 일반 건강검진입니다. 사십 세 이상이니까 건강검진은 해줄 수가 있다 이거예요. 시력 고정술, 뭐 라식 라섹 아닙니까? 이거는 개인이 부담해야 되잖아요. 어깨 도수치료, 제가 지금 받고 있는데 이거는 실비에서는 되지만 건보료에서 건강보험 제도에서 해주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대상포진 예방접종? 이거는 사실 되더라고요. 현실에서는. 현실에서는 이거 오십 세 이상 대상포진 예방접종 이 보험 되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일단 삼 번이 답이 너무 유력하니까 삼 번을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진단서도 다 발급 비용 받죠? 우리나라 건강보험제도 강제적 가입 방식이라서 안 낼 수가 없어요. 직장이냐 지역이냐 이 두 가지로 무조건 냅니다. 보험료는 차등 부과되고 혜택은 균등하다. 이 말이 뭐예요? 보험료 만 오천 원 내는 사람 있고요. 오십만 원 내는 사람 있고요. 오백만 원 내는 사람 있습니다. 맥스가 오백이었나? 육백이었나? 재산이 좀 있고 월소득, 연봉이 높으면은 많이 냅니다. 보험료는 다르게 내는데 일반 의원 가면은 그 기본적인 비용 몇천 원 내는 건 다 똑같거든요. 혜택은 균등해요. 내가 보험료 한 달에 백만 원씩 낸다고 병원 가서 브이아이피 대접 못 받아요. 보험료의 차등부과 혜택은 균등하다. 이게 그 말입니다. 사회 공동의 연대 책임을 통한 소득 재분배의 효과 때문이에요. 사회 공동의 연대 책임. 돈 좀 많이 버는 니네가 연대 책임을 가지고 돈 없는 사람 것까지 내, 이거예요. 그래서 소득을 재분배한다. 공평하게 이 서비스를 균등하게 받게 한다. 이 얘기입니다. 물론 보험이 되는 부분만요. 보험이 안 되는 부분은 내가 뭐 브이아이피 일 인 병실에 갈 수도 있고 수술도 조금 더 비싼 걸로 할 수 있고 초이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이 됐을 때 거의 다 비슷하다 이 얘기예요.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 둘로 나뉘는데 무조건 돈을 낸다. 그래서 강제적이다 이거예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지불하는 제삼자 지불제도다. 왜? 병원비가 우리가 내는 그 금액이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외래 삼십 퍼센트, 입원은 한 이십 퍼센트가 본인 부담금이라고 하네요. 이 퍼센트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과거는 뭐 이십 퍼센트였는데 외래가 삼십으로 오른 거라서 어, 우리가 이 금액을 다 내는 게 아니에요. 이 어디서 따로 내줍니다. 그게 어디예요? 건강보험공단. 왜? 건보료 맨날 내니까, 달달이 내니까. 제삼자 지불제도, 보험자와 피보험자라는 이 의미를 조금 구별할게요. 어떤 게 공단이고 어떤 게 국민일까요? 보험자, 보험사로 생각하세요. 보험회사. 요거는 공단이고요. 피보험자, 이게 국민입니다. 국민이 피보험자예요. 강사가 교육자, 학생이 피교육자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험자가 공단이고 피보험자가 국민입니다. 국민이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피보험자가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일부만 부담하고 의료기관이 진료비를 보험자에게 청구하면 의료기관이 진료비를 공단에 청구하죠. 그러면 공단이 이를 지불하는 게 제삼자 지불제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외래는 삼십 퍼센트, 입원은 이십 퍼센트만 낸다라는 거. 우리나라 국민건강보험제도의 특징은 보험료의 부과 수준에 상관없이 균등한 보험급여를 받는다. 여기서 급여가 월급이에요? 아니죠. 서비스, 혜택입니다. 파킨슨 병으로 진단받은 육십팔 세 노인이 자신의 집에서 신체 활동과 가사활동을 지원받고자 할 때 해당하는 장기 요양급여는 집에서 받는 것이 키워드입니다. 일. 방문 요양, 이. 방문 간호, 삼. 단기 보호, 사. 주야간 보호, 오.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일 번 방문 요양이죠. 집에서 받는 서비스 재가급여예요. 신체활동과 가사활동을 지원받는다. 집으로 요양보호사가 와가지고 신체활동도 도와주고 집안일도 도와주는 거, 이게 바로 방문 요양입니다. 장기 요양급여에 세 가지가 있어요. 재가급여, 시설급여, 특별현금급여가 있습니다. 재가급여, 방방방 주단, 방, 방문 요양, 방, 방문 목욕, 방, 방문 간호, 주, 주야간 보호, 단, 단기 보호입니다. 방문 요양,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방문해서 한 세네 시간 돌봐주는 거예요. 신체 활동과 가사활동을 도와준다. 신체 활동에는요, 목욕, 배변, 머리 감기, 옷 갈아입히기 이런 게 있어요. 또 가사활동에는요, 취사, 청소, 생필품 구매, 주변 정돈 이런 것들을 도와주는 게 방문 요양이에요. 재가급여는 말 그대로 대상자가 집에 있고 집에 머물면서 누군가가 와서 도와주는 게 재가급여입니다. 있을 채 집가, 집에서 받는 서비스예요. 여기서의 급여는요, 월급이 아닙니다. 서비스 또는 혜택입니다.
방문 간호는 중요한 키워드가 뭐예요? 의사의 지시에 의해서 방문 간호사, 방문 간호조무사가 방문하는 것입니다. 방문 간호조무사 어떻게 하면 되죠? 삼 년 경력 있고요. 교육 한 일 년 받아야 돼요. 보건복지부 장관이 지정한 교육기관에서 한 칠백 시간 이수해야 됩니다. 주야간 보호는요, 일정 시간 동안만 기관에 보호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daycare 센터. 아침 한 여덟, 아홉 시에 가서 오후 다섯 시 끝납니다. 그 차가 데리러 오고 또 데려다 주죠. 일정한 시간만 보호한다. 일정 시간 주야간 보호고요. 일정한 기간을 보호한다. 단기 보호예요. 한 달은 뭐 삼십 일 정도 되는데 이 중에서 구 일 이내로만 장기 요양 기간에 맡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일 중에서 구 일 빼면은 이십 며칠은 집에 있으니까 재가급여가 되는 거예요. 이십 며칠은 집에 있으니까. 수급자를 월 구 일 이내로 장기요양기관에서 보호하며 신체활동 지원을 제공하는 재가급여의 종류는 단기 보호예요. 뭐 그 밖의 서비스는요, 기타 재가급여라고 하는데 복지용구를 대여하거나 구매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 전동 휠체어, 수동 침대 이런 거 비싸거든요. 어, 일정 금액만 본인 부담금으로 내고 나머지 이제 대여받을 수가 있다 이거예요. 시설급여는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입소자가 구 인 이내이면서 하면은 노인요양 공생, 입소자가 십 인 이상이면서 하면은요, 노인요양시설입니다. 규모로 나뉘는 거예요. 한 다섯 명에서 아홉 명만 이렇게 좀 소규모로 그룹 홈처럼 사람을 돌본다, 노인요양 공생이고요. 열 명, 스무 명, 삼십 명 우리가 알고 있는 요양원은 노인요양시설입니다. 노인요양이라는 이 네 글자는 무조건 들어가요. 노인요양이란 말이 없이 노인공동생활가정, 이건 완전히 다른 뜻이 되거든요. 특별현금급여, 특별히 현금을 준다 이거예요. 비비비, 가족요양비, 특례요양비, 요양병원 간병비. 가족요양비는요, 섬이나 벽지, 오지 등의 이런 외진 곳에 장기 요양기관도 현저히 부족하죠. 요양보호사도 거의 없죠. 가족으로부터 이 상당한 서비스를 받았을 때는 특별히 현금 준다. 이게 바로 가족요양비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또 여러분이 원하는 내가 요양보호사 따서 우리 부모님 돌봐서 돈 받는 거, 그거는 가족요양급여예요. 가족요양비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건강보험의 특징은 일. 운영기관은 행정안전부이다. 이. 개인의 선택에 따라 임의 가입한다. 삼. 가입자가 보험료의 전액을 부담한다. 사. 개인의 건강 위험 정도에 따라 보험료가 결정된다. 오. 보험료의 부과 수준에 상관없이 균등한 보험급여를 받는다. 오 번이죠. 우리나라 건강보험료는요, 보험료의 부과 수준에 관계없이 균등한 보험급여를 받는다. 보험료 만 오천 원 내는 사람 있고요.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내는 사람 있습니다. 하지만 균등한 서비스를 받는 거예요. 운영기관은 행정안전부예요. 건강보험공단이에요. 우리가 건보료를 어디다 내요? 공단에다 내잖아요. 또 개인의 선택에 따라 임의 가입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거 무조건 강제 가입이죠. 그래서 사회보험제도입니다. 강제 가입이기 때문에 건보료 엄청나게 뛰죠. 그쵸? 가입자가 보험료의 전액을 부담한다? 아닙니다. 본인 부담금 어, 일반 외래 삼십 퍼센트죠. 입원은 이십 퍼센트죠. 나머지는 공단에서 내준다.
개인의 건강 위험 정도에 따라 보험료가 결정된다. 돈이 얼마나 있냐, 재산에 따라서 연봉이나 이 재산 수준에 따라서 보험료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건강보험 제도 이거 중요하죠. 국시 거의 매번 나오는 별 다섯 개짜리예요. 강제적인 가입 방식이다. 내가 원하지 않아도 대한민국에 사는 한은 돈을 그냥 내야 돼요. 건보료를. 어, 그래서 뭐 이렇게 해외에 몇 달 있으면 건보료 안 내고 이런 거 돼서 해외에 몇 달씩 이제 사는 분도 있잖아요. 그쵸? 보험료의 차등 부과, 혜택은 균등하다. 돈이 많이 버는 사람들이 더 많이 내요. 하지만 혜택은 똑같다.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조금 불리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그게 바로 사회공동의 연대책임을 통한 소득 재분배의 효과예요. 돈 많이 버는 사람이 많이 내고 어, 가난한 사람들 좀 도와줘라. 그래서 소득을 재분배해라 이거예요. 보험료는요, 직장 가입자와 지역 가입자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강제로 내는 거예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지불하는 제삼자 지불제도. 우리가 평소에 건보료를 내기 때문에 어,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는 본인 부담금이 삼십 퍼센트죠. 외래에서는 제삼자 지불제도가 뭐예요? 피보험자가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일부만 부담하고 의료기관이 진료비를 보험자에게 청구하면 보험자가 이를 지불하는 유형이다. 보험자와 피보험자가 있습니다. 교육자와 피교육자가 있어요. 교육자는 강사, 피교육자는 학생이었죠. 보험자는 공단이고요. 피보험자는 가입하는 국민이에요. 국민이 피보험자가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삼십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만 일부만 부담하고 의료기관이 진료비를 이 공단에 보험자에게 청구하면 공단이 보험자가 이를 지불하는 유형. 우리가 평소에 건보료를 냈기 때문에 나머지는 공단에서 어, 내준다. 이게 바로 제삼자 지불제도예요. 우리는 조금만 내고 나머지는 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낸다 이거예요. 의료인이 환자를 진료할 때마다 진찰료, 검사비 등을 각각 산정하여 진료비를 청구하는 제도는 일. 봉급제, 이. 인두제, 삼. 총액예산제, 사. 포괄수가제, 오. 행위별수가제. 행위별수가제죠? 이런 문제는 무조건 맞으셔야 돼요. 진료할 때마다 돈 내는 거, 행위별로 돈 매기는 거, 행위별 수가제입니다. 우리나라 진료비 지불제도 포괄수가제랑 행위별 수가제 두 개밖에 없어요. 하고 있는 거는요. 그래서 맨날 행위별 수가제와 포괄수가제만 국가고시에 나오다가 인두제가 딱 한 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행위별 수가제 사후 보상이라는 말로 나와도 아셔야 돼요. 사후, 일이 끝난 이후에 돈을 낸다. 사후 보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채택하고 있는 제도 행위별 수가제. 환자들이 진료할 때마다 진찰료, 검사비, 처치비, 약품비, 진료비를 냅니다. 각각 따로 매긴 뒤 합산해서 진료비를 사후에 일 다 끝난 이후에 청구하는 게 행위별 수가제예요. 대학병원 가보세요. 검사할 때마다 돈 내잖아요. 그게 바로 행위별 수가제입니다. 장점, 의료의 질이 높아요. 단점, 돈이 많이 나와요. 과잉 진료할 수 있죠? 의료비가 상승한다. 행정적으로 복잡하다. 여기 가서 엑스레이 찍고 저기 가서 피검사하고 저기서 심전도하고 여기서 또 교수 만나러 가야 되고 행정적으로 복잡하다. 과잉 진료에 우려는 있다. 하지만 저는 행위별 수가제가 좋습니다. 포괄수가제, 포괄로 수가를 매기는 제도입니다. 일곱 개의 질병 군별로 미리 책정된 일정액의 진료비를 지급한다. 과잉진료의 가능성이 낮죠. 예를 들어서 일곱 개의 질병군은 뭐 보험 진료비 요것만 받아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비보험 진료까지는 본인들이 선택하는 거니까 더 많이 낼 수는 있지만요. 일곱 개의 질병, 백내장, 수정체 수술 같은 말입니다. 수정체 수술로 나와도 백내장이구나 아셔야 돼요. 편도, 아데노이드 수술, 또 충수절제술, 맹장수술이죠. 탈장수술, 자궁이나 자궁부속수술, 제왕절개, 또 항문수술, 치질입니다. 그러니까 백내장, 눈이에요. 맹장, 또 제왕절개, 치질수술 정도만 기억하세요. 이게 바로 포괄수가제입니다. 포괄수가제는요, 이 질병에 대해서는 보험 진료비를 묶어놨어요. 그래서 그 이상 보험 청구에도 안 나온다는 거예요. 하지만 비보험 진료로 뭐 수액도 맞고 뭐 무통주사도 맞고 이러면 그 돈을 우리가 더 내는 거지만요. 국민건강보험 가입자인 여성이 제왕절개 분만 후 합병증 없이 태어나는 경우 적용되는 진료비 지불 보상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제왕절제 했기 때문에 일단 포괄수가제고요. 의료비용을 사전에 예측할 수가 있다. 대략 얼마 나오는지 보험 비용은 예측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과잉진료 가능성이 낮죠? 사전에 혜택되는 이 보험되는 진료비는 요 정도이다 알려주니까요. 그래서 사전 결정 방식, 사전 보상 제도입니다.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